안녕하세요. 안녕. 안녕. 쫄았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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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엘리샤 어떡해? 엘리샤 어떡해? 선생님 어디 오셨어? 엘리샤만 쫓아다녀. 엘리샤, 못 차려, 엘리샤. 엘리샤, 엘리샤, 엘리샤. 어, 올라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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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올라타. 아이고. 네, 여기는 역삼동에 위치한 더 알츠라는 소형견 전문 카페입니다. 대형견 안 돼요. 오 킬로그램 이상 안 됩니까? 몇 킬로 이상이에요? 소형견? 몸무게는 제한이 없어요? 아, 몸무게 제한 없이? 네, 몸무게 제한 없이 소형견만 가능한 애견 카페입니다. 여기 개들이 엄청 많고요. 엄청 깨끗해요. 엘리샤 쫄았어, 어떡해. 안녕. 언제 봤다고 나한테 막. 너 얘한테 꽂혔어? 엘리샤한테 꽂혔어? 이마에 반했구나. 어머, 얘, 얘 뭐야, 여기, 여기 숨어 있었어. 아, 귀여워. 언제 여기 있었어? 너무 가벼워서 없는 줄 알았네. 너무 힘들어. 단 거 먹고 싶어. 오늘 단 게 땡기네. 언니, 엄청 단 거 뭐 있어요? 단 거 아니야? 네. 당 떨어졌어요. 너무 힘들어요. 말주 초코? 여기는 용품도 정말 예쁜 게 너무 많아요. 우와! 엘리샤 어떤 거 해볼까? 뭐 해볼까요? 아! 이거! 완전 럭셔리하다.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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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. 여기 강아지 예쁜 거 득템하시고 싶으시면 여기 꼭 와보셔야 될 것 같아요. 오, 핀도 엄청 많고요. 핀도 많고 정말 강아지가 오면 예뻐지는 곳인다.
와, 여기는 강아지들 분양하는 곳이래요. 애기들 카페에서 놀다가 분양도. 어, 푸들, 푸들 제 기승 거 봐. 진짜 귀엽다. 아, 정말 너무, 어, 뽀메 진짜 귀엽다, 쟤. 대박. 아, 너무 귀엽잖아. 여기 들어가 있어. 딱 네 집이네. 완전 귀여워. 아, 그 시추도 너무 좋아. 아구 예뻐. 아구 예뻐. 이제 집에 가? 집에 가고 싶어? 집에 가? 집에 가자, 이제. 가자. 오이? 자. 엘리샤, 여기 어때? 재밌었어? 또 올까? 애들 너무 많아, 지금. 눈이 커졌어. 이제 집에 가자. 실컷 놀았으니까. 다음에 또 오자. 안녕. 어우, 소심해, 소심해. 안녕. 하트 뿅뿅.